삼성전자가 최근 베트남 스마트폰 협력사 생산 라인을 경북 구미로 옮겨와 화제입니다. 지난해 말 베트남 공장에 집중된 생산량을 타국으로 이관하겠다는 계획을 공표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상황에서 벌어진 일로 그간 삼성 덕을 많이 봤던 베트남은 크게 동요하고 있습니다. 삼성이 언제까지나 베트남에 머물며 경제 발전에 이바지할 줄 알았던 것이죠. 어떤 이유로 삼성이 베트남을 손절한 것인지, 삼성에 손절당한 베트남은 얼마나 큰 위기 상황에 봉착해 있는 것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의 연간 스마트폰 생산량은 약 3억 대인데요. 최대 생산기지인 베트남 박닌성과 타이응우옌성 두 곳의 공장에서 삼성 전체 스마트폰의 약 60%를 생산해왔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삼성은 베트남을 떠나기 위한 드라이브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마침내 지난해 12월 2022년에 베트남 공장 캐파 중 1,900만 대를 인도와 인도네시아로 단계적으로 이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에 맞춰 인도와 인도네시아의 생산 라인도 증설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과도한 베트남 쏠림을 해소하기 위한 결정이었죠. 베트남이 당황스러워하고 있는 가운데 추스를 틈도 없이 삼성은 또 한 번의 충격 발표를 내놓았습니다. 신규 파운드리 반도체 생산 라인 건설 부지를 베트남이 아닌 미국 텍사스주의 테일러시로 선정했기 때문입니다. 170억 달러, 한화로 약 20조 원을 투자했는데요. 삼성전자의 미국 투자로는 역대 최대 규모였습니다. 삼성의 투자는 텍사스 주민들에게 많은 기회를 제공하는 동시에 텍사스의 반도체 산업을 이끌어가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었습니다. 애벗 주지사는 이 프로젝트가 2,000개 이상의 일자리를 창출할 것이라며 Thank you 삼성이라고 5번이나 말했습니다. 그렇게 베트남 입장에서는 안타까운 채로 한 해를 마무리하게 되었는데요. 바로 얼마 전 새로운 충격 소식이 전해져 화제입니다. 삼성전자가 작년에 이미 베트남 스마트폰 협력사 생산 라인 2개를 경북 구미 사업장으로 옮겨왔다는 것입니다. 지난해 베트남 삼성전자는 베트남 스마트폰 시장에서 애플과 중국 업체들을 제치고 점유율 34%로 1위를 차지했었는데요. 비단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베트남에서 삼성 디스플레이, 삼성전기, 삼성 SDI 등 삼성 계열사들은 지난해 매출 745억 달러, 수출 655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삼성전자의 제품들을 잘 팔아주었던 베트남에서 삼성이 발을 떼고 있는 이유가 무척 궁금해집니다. 원래 삼성전자와 베트남의 관계는 더없이 좋았습니다. 흔히 한국을 삼성공화국이라고 하지만 베트남은 그보다 더했다고 하는데요. 삼성이야말로 베트남의 경제지표를 움직이는 가장 큰 축이라고 말이죠. 2009년 박닌 지역에 세계 최대 규모의 휴대폰 공장을 지은 이후 삼성은 베트남 정부를 실질적으로 통제할 수 있는 돈의 힘을 가졌다는 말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 이후 베트남의 무역 적자가 차츰 흑자로 변환되었기 때문이죠.
삼성전자는 베트남에서 6개의 공장을 가동했고 15만 명이 넘는 현지인들을 고용해 현지화에 공을 들였습니다. 그렇게 베트남 경제에 크게 공헌했던 것이죠. 삼성전자는 또한 휴대전화 공장이 있는 박닌성과 타이응우옌성에 삼성 희망학교를 하나씩 세워주기도 했습니다. 가정 형편이 어려운 현지 저소득층 초등학생과 중고등학생들을 위한 방과후 학교였는데요. 건축비와 첫해 운영비를 삼성전자 측에서 전부 부담했습니다. 2019년에는 베트남 투자 외국 자본 가운데 삼성전자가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삼성전자가 베트남 투자에 박차를 가하다 보니 한국의 다른 기업들도 베트남에 진출했고 결과는 성공적이었습니다. 신한은행이 베트남에 4개 지점을 동시에 오픈하고 CGV가 베트남 극장에서 압도적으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또한 코오롱 인더스트리는 베트남의 타이어 코드 공장을 준공하기도 했죠. KT, SK그룹도 베트남에 진출하며 현지 기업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거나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이재용 삼성 부회장은 베트남에 방문해 베트남 총리를 만나서 베트남에 대한 장기 투자를 계속하고 사업도 확대할 것이라고 밝혔었습니다. 그렇게 삼성전자와 베트남의 관계는 계속 끈끈할 줄 알았는데요. 삼성전자가 베트남을 떠나기 시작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지만 직접적인 발단은 코로나19의 확산이었습니다. 코로나19로 베트남 제조 거점이 셧다운되면서 극심한 생산 차질이 발생했던 것이죠. 베트남 정부가 지난해 4월 27일부터 시작된 코로나 4차 유행으로 인해 거의 반년 동안 지역 봉쇄 등 강력한 방역 조치를 취했다는 것은 다들 아실 텐데요. 생산 차질이 나타나자 중앙정부와 사업장이 속한 지방정부 및 삼성 베트남 복합단지로 구성된 3자 간 협력체계를 구축해 생산 라인 가동 중단 방지에 힘썼습니다. 이 과정에서 현지 임원을 비롯해 한국인 주재원 등은 생산 라인이 멈추지 않도록 회사 내 사무실에 간이 텐트를 치고 숙식을 해결하기도 했는데요. 특히 경영진은 원활한 부품 수급을 위해 협력사들의 공장 가동 정상화를 핵심 과제로 설정하고 생산 및 방역 지원에 나섰습니다. 또 협력사가 다수 위치한 박장성과 빈푹성 등 지방정부와 긴밀히 소통하며 지역 간 물류 및 인력 이동 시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주력했죠. 삼성 직원들의 노력으로 난관을 극복하고 기대 이상의 실적을 거두었지만 굳이 전보다 환경이 열악해진 베트남에 남아있을 이유도 없어졌습니다. 애초에 기업이란 철저하게 이윤과 효율만을 좇는 목적을 가진 단체이기에 베트남을 떠나는 것은 당연한 수순이었습니다. 그렇게 삼성전자는 공급망 관리를 위한 특단의 대책으로 해외 생산 라인을 국내로 다시 옮기는 리쇼어링을 모색했습니다. 대한상공회의소가 현지에 진출한 한국 기업 190곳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97.4%가 베트남 정부의 방역 대책이 2022년 신규 투자에 영향을 미친다고 답했습니다.
이는 베트남 정부의 방역 대책으로 인해 경영난이 가중된 한국 기업들로서는 2022년도 투자 규모를 당초 계획에 비해 줄이는 방안을 검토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베트남은 백신 펀드 조성을 위해 민간 기업들에게 손을 벌리면서 수시로 생산 라인 직원 검사 비용과 사내 숙박시설 마련을 요구해오는 통에 한국 기업들이 적지 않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비단 코로나가 아니더라도 베트남을 떠나야 하는 이유는 인건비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코트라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기준 고졸 베트남, 인도네시아, 인도의 고졸 생산직 초임은 각자 $370, $290.5, $300로 베트남 인건비가 가장 비싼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또 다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한국의 기업들 덕분에 경제 성장을 경험했으면서 베트남인들은 한국인들을 바이러스를 옮기고 다니는 사람들로 취급하며 한국의 방역 체계를 비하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배은망덕해도 되나 싶은데요. 코로나 이후 베트남에 입국하려는 한국인들은 외진 시골 공항에 보내 빵 같지도 않은 것을 주면서 격리시키기도 했죠. 한국인을 코로나 전염병 취급하며 접근하지 못하게 하고 삿대질했습니다. 게다가 그들은 한국 국기의 태극 문양을 병균으로 편집하거나 한국을 사우스 코로나라고 부르며 조롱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다가도 베트남은 한국에 SOS를 쳐 진단키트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그럼에도 베트남인들은 여전히 한국을 업신여기며 뜬금없이 한국산 불매 운동까지 벌였죠. 베트남 현지 누리꾼들은 삼성, 베트남에서 나가라, 이미 노키아, 소니가 있으니 삼성 따위는 필요 없다 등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한국의 기업들은 결국 베트남의 본때를 보여주겠다 작심했던 것이죠. 삼성전자부터 그렇게 슬슬 베트남을 떠나더니 또 다른 한국의 대기업 효성도 베트남에 만들려던 차세대 섬유 신소재 아라미드 공장을 짓지 않기로 계획을 변경했습니다. 대신 울산 공장 아라미드 생산 규모를 현행보다 연간 3,500톤 이상 늘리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 사태로 국가 간 무역 장벽과 감정의 골이 갈수록 높아지고 국내 경기 회복 측면도 고려해 국내 증설을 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 정부가 한국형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육성과 투자를 장려하는 상황이기도 했기 때문에 굳이 베트남에 생산 라인을 둘 필요가 있겠냐는 분석도 작용한 것이었습니다. 금호타이어 역시 베트남 천연고무 가공 공장을 매각한 데 이어 베트남 공장 증설 계획을 변경했습니다. 트럭, 버스용 타이어 생산 라인을 깔려던 계획을 백지화하고 승용차용 타이어 생산 설비 확대 규모를 키우는 쪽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한국에 손절당하기 전 베트남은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의 성장률을 기록했으나 손절당한 이후의 성장률은 몹시 저조해졌고 거리는 활기를 잃었습니다. 베트남 GDP 성장률이 2021년에는 고작 2.58%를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이는 코로나19가 처음 발생한 2020년 2.91%보다도 낮은 수치입니다.
AFP통신은 2020년 경제 성장률이 30년 만에 최저였다면서 2021년에 이 기록이 경신됐다고 꼬집었는데요. 통계청은 성명을 통해 베트남은 경제 등 모든 측면에 심각한 충격을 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 베트남은 일본과의 경제협력으로 노선을 틀었습니다. 양국 정상회담을 열어 끈끈함을 과시했는데요. 하지만 지고 있는 해를 선택한 것이 과연 옳은 결정이었는지 의문이 듭니다. 앞으로 베트남이 일본의 지원을 등에 업고 얼마나 발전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